2023년 9월 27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미국에서 순수 혈통의 인도계 주민 숫자가 중국계를 처음으로 앞지르면서 인구 기준으로 아시아계 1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주말 알렌과 프라스퍼의 일부 주택단지에서 인종차별로 가득한 전단지가 발견됐습니다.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지만 DFW 지역의 주택 매매 가격은 6월부터 7월까지 0.3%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가 엔진 부품 화재 위험으로 각각 약 160만 대, 170만 대를 리콜한다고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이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순수 혈통의 인도계 주민 숫자가 중국계를 처음으로 앞지르면서 인구 기준으로 아시아계 1위에 올랐습니다. 연방인구조사국이 26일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2020년 기준 순혈 인도계 인구는 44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다른 인구 집단과 피가 섞이지 않은 순수 인도계 주민은 2010년과 비교해 54.7%가 늘었고 이번에 처음으로 순혈 중국계를 앞질렀습니다. 한편 한국계는 아시아계 순혈 인구 집단 중 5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주말 알렌과 프라스퍼의 일부 주택단지에서 인종차별로 가득한 전단지가 발견됐습니다. 프라스퍼의 토드 라이스 대변인은 레이크 오브라시마 주택단지에서 지난 23일 인종차별이 가득한 전단지가 발견돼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같은 인종차별 전단지는 알렌에서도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주 ADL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텍사스에선 최근 몇 년간 인종 증오 및 극단주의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지만 DFW 지역의 주택 매매 가격은 6월부터 7월까지 0.3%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는 전달인 5월에서 6월까지 보고된 0.7% 상승보다는 그 폭을 줄였습니다. 최근 거래를 기반으로 한 보고서에 따르면 DFW 지역의 주택 가격은 8월에 마침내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텍사스 부동산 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8월 DFW 지역의 단독주택 중간 판매 가격은 40만 6천 달러로 전달인 7월보다 2% 하락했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가 엔진 부품 화재 위험으로 각각 약 160만 대, 170만 대를 리콜한다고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이 밝혔습니다. 도로교통안전국이 밝힌 기아의 리콜 대상은 2010년에서 19년형 보레고, 2014에서 16년형 카덴자, 2010년에서 13년형 포르테, 포르테 쿱, 스포티지, 2015에서 18년형 K900, 2011에서 15년형 옵티마, 2011에서 13년형 옵티마 하이브리드 소울, 2012에서 2017년형 리오, 2011에서 14년형 소렌토, 2010에서 11년형 론도 등입니다. 현대차의 리콜 대상은 특정 2011에서 15년형 엘란트라, 제네시스 쿠페, 소나타 하이브리드, 2012에서 15년형 엑센트, 아제라, 벨로스터, 2010에서 15년형 엘란트라 쿠페, 산타페, 2014에서 15년형 에쿠스, 2010에서 12년형 베라크루즈, 2010에서 13년형 투싼, 2015년형 투싼 퓨얼셀, 2013년형 산타페 스포츠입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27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법원이 기각하면서 이 대표를 겨냥해 2년간 이어온 검찰의 전방위 수사에도 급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7월 한국에서 태어난 아기가 19,000여 명으로 같은 달 기준 역대 최저 기록을 다시 경신했습니다. 중국에 이어 러시아도 일본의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응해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프랑스가 파리올림픽을 1년 앞두고 대대적인 도시 정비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9월 27일 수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